그러니까요. 이게 보니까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낮이라서, 어? 어후. 이거 그냥 힘으로 뚫으려고 했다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저기 적들이 완전 바글바글인데. 이 방패는 역할이 뭐냐면 이게 시간 끄는 역할이야, 이 녀석이. 아, 시간 끄는 역할. 뒤에서 때리니까 데미지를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몹이 많다, 광산이. 여기가 이제 반드시 필요한 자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지키는 애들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오십이 퍼센트? <laughs> 이게 햇빛으로 못 가니까 실시간으로 해가 움직일 때마다 그림자가 방향이 바뀌거든요. 아, 막 그림자를 따라가면서 싸워야 돼. 어, 보스 잡으면은 막 멋있는 기술들도 나와가지고 그런 기술들을 빨리 익혀야 되는데. 아, 여기가 확실히 중요한 자원이 있는 지역답게 경비가 삼엄하네. 세 명이 지키고 있네, 여기도.
아, 근데 우리 방에서 지금 게임하시는 모험가님들, 이거 제가 이제 이렇게 그 게임 하다가 요거 이제 방송 종료하면 어떡해? 지금 요거 광산까지만 한번 해보고 방송 종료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이제 방송 종료하고 게임을 끄면 지금 이 방에서는 게임이 안 돼요. 이 방에서는 게임이 안 되고, 만약에 다른 방을 만들어서 게임을 할 거면 방이 바뀌면은 새로 키워야 되거든? 물론 이제 내일 제가 다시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키면은 지금 키웠던 거 이어서, 이어서 키울 수는 있는데, 그러게. 이게 제가 막 이십사 시간 동안 컴퓨터를 켜놓으면은 <laughs> 상관없는데. 아, 중간중간에 계속 싸우면서 이게 캐게 돼 있네. 아, 만만치 않구나, 얘가. 근데 구리는 진짜 엄청 많네. 근데 여기는 낮이 돼도 상관은 없어요. 해가 안 들어와가지고 그거는 좋네. 아, 여기 안에 보스도 있어요? 그래?
게임을 못해서 너무 심심하네. 컴퓨터 사망 이제 게임 못하네. 우 검구할 때까지 우.
아, 그러고 보니까 수홍님 그거 어떻게 해요? 컴퓨터? 아, 왜 갑자기 고장이 났어? 와, 구리 진짜 많다. 완전 구리 청. 그러면 제가 지금 그 브이블러드 보스 중에서 안 잡은 이십 렙 보스가 하나 있는데 그 이십 렙 보스가 여기서 나와요? 설마? 이 녀석 보스인 것 같은데? 와, 구리 광석이 많은 거 봐. 그럼 보스, 보스 잡으러 잘 오긴 했나?
아, 그래요? 여기야? 아, 석공 에롤이 여기 있구나. 와, 이렇게 만나는구나. 아, 근데 지금 인벤토리가 없는데? 큰일 났네. 지금 책도 있고. 와, 구리. 그 숫돌 구하는데 조심하세요. 거기 되게 센 놈 지키고 있어. 그리고 또 그거 뭐냐면, 그거 몹 잡기 힘들면 거기 잘 보면은 보물상자 있어요. 보물상자가 계속 리젠 되거든? 그 보물상자 안에 있어, 숫돌이. 막 두 개씩 들어있더라고. 보물상자를 한번 노려봐요. 몹 안 잡고도 그거 할 수 있어. 어, 지금 깨꿍님 왔네, 여기.
You're lively for a corpse. Bet you smash up all the same.
에. 어, 저 기술 쓰는 거 봐. 전 또 뭐야? 아니, 나는 지금 보스랑 싸우고 있는데 지금 누가 저쪽에서 꿀 빨고 있다. 오, 지금 깨꿍님 지금 위험할 건데? 얘 되게 세 지금. 좋아, 내가 이번엔 꿀 빨아볼까? 아, 근데 깨꿍님 뭐 얼마 못 버틸 것 같은데? 일단 나 피를 좀 피하고. 아! 아유. 어, 뭐야?
오, 뭐야? 깨꿍님 어디 갔어? Heal? Heal하고 있어 지금.
Let's hear the crunch! Let's hear that crunch!
아니 생각지도 않게 지금 보스하고 싸우네.
Let's hear that crunch!
아유 큰일났다.
오호. 아.
Guess it's time to take that break.